이젠 시간 많으시죠? 이제 뭐 하시게요? 그냥 편히 쉬세요. 퇴직하고 나면 그전엔 듣지 못했던 말들이 슬슬 들려오기 시작합니다. 그 말 한마디에 기분이 살짝 상했다면 이미 무시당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요, 그럴수록 더 당당하게 말해야 합니다. 오늘은 퇴직 후 당당하게 내 존재를 지키는 말습관 세 가지 딱 알려드릴게요. 일. 저는 지금 제이의 인생을 설계 중이에요. 요즘 뭐 하세요? 이젠 푹 쉬셔야죠. 이렇게 말할 때 웃으며 이렇게 받아치세요. 저는 지금 제이의 인생을 다시 설계 중이에요. 이 말은요, 난 아직 끝난 사람이 아니다. 나는 나를 위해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다. 이 메시지를 정확히 던지는 겁니다. 이 말 한 줄이면 상대의 태도가 바로 달라집니다. 이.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재밌는 시기예요. 그 나이에 뭘 더 하세요? 이제 내려놓고 사셔야죠. 이런 말엔 이 한마디가 답입니다. 지금이 제 인생에서 제일 재밌는 시기예요. 이건 단순한 반박이 아니라 나이 들어도 인생은 계속된다는 아주 강력한 선언입니다. 이 말을 하면 상대는 어? 하고 다시 보게 됩니다. 무시 못해요. 왜냐면 자기 인생을 즐기는 사람은 절대 우습게 볼 수 없거든요. 삼. 저는 지금 가치 있는 일만 합니다. 이거 좀 해주실 수 있죠? 시간 많으시잖아요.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에겐 미소 띤 얼굴로 이렇게 답하세요. 저는 지금 가치 있는 일만 하기로 했습니다. 내 시간 내 선택. 이 프레임을 정확히 던지는 말입니다. 이 말을 들은 사람은 당신을 시간 많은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귀하게 쓰는 사람으로 다시 보게 됩니다. 이건 말투가 아니라 태도입니다. 그리고 태도는 대접을 바꿉니다. 퇴직 후엔요, 말을 잘해야 살아남습니다. 왜냐고요? 당신을 설명해 줄 직함도 없고 명함도 없고 지위도 없기 때문입니다. 남이 정해주는 이름 말고 내가 말하는 방식이 곧 내 존재가 되는 거예요. 무시받지 않으려면 내가 나를 먼저 존중하는 말부터 꺼내야 합니다. 오늘 배운 세 마디 하나만 기억하세요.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재밌는 시기예요. 이 말이 당신을 절대 작게 만들지 않을 겁니다. 구독하시고요. 댓글로 알려주세요. 퇴직 후 가장 기분 나빴던 말 한마디는 뭐였나요?